같은 문제입니다. 근데 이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죠. 자, 현재 완료. 자, 딱 나와 있죠. has grown. 해서 요 has grown이, 아, have grown이 나와 있으니까 이 부분은 우리가 손을 댈 필요가 없어요. 그죠? 그러니까 저희 방문, 요게 주어죠. 방문이 두 배로 증가했습니다. 근데 이 다음에는 어, the opening 명사가 제시가 되어 있고요. 선택지에 나와 있는 네 가지가 모두 전치사입니다. 그러니까 다 이론상 따지면 다 나올 수 있지만 시제까지 여러분이 고민하셔야 되겠죠. 이때는 여러분이 어, since가 정답이 돼서 요 since가 전치사로 쓰인 겁니다. 이 번에서는 since가 접속사로 쓰인 거고 삼 번에서는 since가 이제 우리 어, 전치사로 쓰인 거였죠. 그러니까 이 번은 접속사, 삼 번은 전치사. 그러면 이와 같이 since가 언제 언제 이래로 이런 의미가 돼서 전치사가 되면은 요 다음에 전치사니까 명사를 쓰시는데 이때 나오는 명사는 뭐 특별한 표시가 없다 하더라도 과거의 때를 갖다가 나타낸다라고 이건 여러분이 틀을 외우셔야 됩니다. 그래서 요게 완성이 되어 있으면 주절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재 완료를 꼭 쓰셔야 되겠고 의미상 계속의 의미가 되겠죠. 자, 의미를 한번 볼까요? 자, the opening, 음, 개관 이래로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. Since the opening에서 개관 이래로 자, 방문이 두 배로 증가했다. 그래서 이제 지금도 자, 이게 방문자 이제 방문이 계속 증가하고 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계속의 뜻이었습니다. 이 번과 삼 번은 같은 유형의 문제니까 자, since를 중심으로 해서 아, since가 접속사로 쓸 때도 있고 전치사로 쓸 때도 있다. 그 다음에 since가 시간의 의미가 되면 주절은 반드시 현재 완료라는 것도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아주 중요한 문제니까 이, 삼 번은 여러분께서 꼭 어, 복습을 하시리라 믿습니다. 자, 우리 이제 시제에서 우리 이제 다음 내용이 자, 이게 어, 완료 시제 중에서 이제 이 미래 완료하고 과거 완료인데 자, 이 미래 완료와 과거 완료는 어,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을 이미 하나를 뽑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by the time을 이용하는 겁니다. 이 by the time이 접속사예요. 무엇 무엇 할 때까지 이런 뜻입니다. 그러니까 요쌤이 이렇게 딱 메모를 해놨죠. 그죠?